너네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힘들어하면서 전 여자친구한테 연락이 올까? 지금 그 아이는 나를 생각하고 있을까? 이런 고민에 빠져 잠든 적 있지. 오늘은 헤어졌더라도 어떻게 헤어지냐에 따라 상대방이 알아서 연락 오게 하는 경우 알려줄 거야. 이별과 같은 경우에 원래라면 case by case라서 전체적인 연애의 틀을 한번 봐야겠지만 이런 경우는 안 봐도 어떤 상황인지 짐작은 가. 연애라는 건 남자와 여자가 만나 서로를 맞춰가며 하는 거지만 서로 다른 가치관을 가졌기 때문에 자신의 기준과 다른 행동을 보여주며 그동안 쌓여왔던 짜증이나 불만이 생겨서 감정적으로 헤어지자는 경우가 많아. 근데 너네들은 그럴 때 감정적으로 조급함을 느끼며 붙잡게 돼. 하지만 이걸 보는 구독자들은 그럴 필요 없어. 첫 번째, 이런 경우에 여자들은 고집도 엄청 세. 허영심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어. 예를 들면 다투더라도 난 한번 헤어지면 영원히 끝이야. 우린 정말 안 맞아. 라는 식의 말투를 구사하는 애들. 그런 애들은 속은 누구보다 따뜻하고 정에 약한 사람들일 확률이 높아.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끝이라 하면서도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알아서 연락 오겠지. 잘 지내? 라는 식으로 말이야. 두 번째, 서로가 잘해주지 못했을 때 상황에 따라 차이가 있긴 한데 일단 여자는 남자에게 호감이 있다고 하더라도 확신이 들지 않는 이상 남자에게 전부를 보여주지 않아. 그런 상황에서 남자가 여자에게 꾸준하게 잘했다고 한다면 여자는 그 모습이 아른거리다 못해 아쉬운 쪽으로 바뀌어. 아, 물론 그렇다고 호구처럼 퍼주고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그런 거 아닌 거 알지? 그렇게 헤어지는 과정까지 가게 되면 여자는 이미 마음이 전부 열려있는 상태라 자신의 연애의 모든 행동들을 돌이켜보고 후회하게 돼. 여자가 힘들어서 헤어진다고 하더라도 돌이켜보니 너무 좋은 추억이 큰지라 여자가 알아서 연락을 하게 될 거야. 세 번째, 비교 대상이 생겼을 때 상대방에 대한 마음이 완전히 가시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과의 연애를 시작했을 경우나 애인이 있을 때 그 애인이 질리는 감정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과 만났을 경우야. 전자부터 말해주자면 전 사람과의 추억에 사로잡혀 있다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과 전에 만났던 사람을 두고 저울질하게 되지. 그렇다 보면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 아무리 잘해줘도 마음이 잘 열리지 않아. 전 애인과 함께 보냈던 추억, 순간, 그리움으로 바뀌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다시 전에 만났던 애인에게 연락을 하게 돼. 후자는 이걸 보고 있는 너네들도 잘 알고 있는 환승이별 케이스지. 권태기 때문에 여성이 질려버려서 홧김에 헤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나다가 전 애인이 충족시켜줬던 말이나 이런 요소들을 현 애인이 충족시켜주지 못하거나 여러가지 안 맞는 상황이 지속되면 또 저울질을 하다가 연락 오는 경우지. 너무 뻔한 것 같지? 나도 예전에 불같은 연애를 하다가 헤어져서 후폭풍에 고생을 많이 해본 사람이거든. 지푸라기도 잡고 싶은 생각에 매달려 보기도 했고 그로 인해 지금 많이 성숙해진 연애를 할 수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너네들의 심정에서 영상을 찍어본 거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평범남들이 길을 펼 수 있을 때까지 로크분은 함께 할 거야.